안녕하세요. 이천이십오 학년도 예비 군특성화 과정 학생 선발을 위한 학부모 설명회에 참석해주신 학부모님들에게 다시 한번 감사의 인사 말씀드립니다. 저는 영천전자고등학교 군특성화 부장을 맡고 있는 교사 윤영식입니다. 오늘 자녀들의 장래와 진로에 대해 함께 고민하고 논의하는 뜻깊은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본교에서 진행하고 있는 군특성화 과정과 이엠유 과정에 대한 설명, 그리고 이천이십오 학년도 예비 군특성화 선발 일정 및 선발 기준표 안내, 학생들의 성장 경로 순서로 이야기해보겠습니다. 먼저 군특성화고에 대한 영상을 한번 보고 오겠습니다.
튼튼한 국방력과 과학기술 강군 구축, 지치지 않는 열정과 끈기, 미래를 위한 선택, 강인한 체력과 올바른 가치관을 바탕으로 국가 수호를 위해 과학기술 강군 육성을 목표로 모인 이곳은 국방부 군특성화 고등학교입니다. 현재 사 차 산업혁명의 도래로 인해 미래 국방은 유례없는 도전에 직면했습니다. 전쟁 패러다임의 변화와 기술 패권 경쟁의 심화에 대응해 국방부 군특성화 고등학교는 첨단 과학기술 능력을 지닌 과학기술 강군 육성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국방부 군특성화 고등학교는 이천팔 년 열 개 학교로 시작되어 현재 사십오 개교와 칠십육 개 학급으로 성장했으며 군에서 요구되는 다양한 병과의 전문 인력 양성을 위한 특기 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정보통신 분야는 첨단 과학군의 기반을 구축할 수 있도록 씨포아이 체계를 연결할 수 있는 에이아이 기반의 차세대 지휘통제 체계 운용을 위한 전문 인력을 양성하고 있습니다. 국방부 군특성화 고등학교는 전공 특기 교육은 물론 인성교육과 체력 국민 인증을 통해 올바른 인성과 강인한 체력을 갖출 수 있으며 끊임없는 자기개발과 나라사랑 캠프 등 체험 실습으로 뚜렷한 목표와 올바른 가치관을 정립해 기술 강군으로서 성장하기 위한 발판이 되고 있습니다. 입대 후에는 후반기 실무 교육을 바탕으로 임무를 수행할 수 있으며 상병 계급부터는 전문학사 학위 취득 지원 제도인 이엠유를 통해 원격 학습으로 학위를 취득할 수 있습니다. 이엠유 과정을 통해 전문학사를 취득, 정예기술 부사관으로서 성장할 수 있으며 이후 장교 및 군무원, 우수기업체 취업 등 다양한 경로로 진출할 수 있습니다. 젊은 날에 다가올 미래, 누구보다 전문적이고 누구보다 앞서 나가는 기술 강군 육성을 위해 역경 속에 피어나는 꽃처럼 최선을 다해 달려가겠습니다. 젊은 날을 꽃 피우다. 국방부 군특성화 고등학교.
본교는 이천이십 년 국방부로부터 해병대 정보통신기술인력 육성사업 지정학교로 선정되었으며 이천이십일 년 첫 일기를 시작으로 현재 이천이십사 년 사 기 학생들이 과정을 진행 중입니다. 군 특성화 과정에 선발된 학생들은 삼 학년 동안 전문화된 기술 교육과 함께 부사관으로서 필요한 인성교육 및 기본 소양을 배우게 됩니다. 졸업 후에는 해병대 정보통신기술병으로 입대하며 병장으로 제대한 뒤 임기제 부사관으로 하사 계급에서 육 개월에서 사십팔 개월의 복무기간을 선택해 근무할 수 있습니다. 임기제 부사관으로 근무하는 동안 장기 부사관으로 지원할 수 있는 기회도 제공되며 복무 후에는 대기업, 공기업, 군무원 등 다양한 진로로 나아갈 수 있는 길이 열립니다. 군 특성화 과정은 기술 습득과 더불어 안정적인 진로를 설계할 수 있는 특별한 프로그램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현재 삼 학년 학생들을 기준으로 군 특성화 과정의 로드맵은 다음과 같습니다. 학생들은 이천이십사 년 일월에 졸업 후 이월 해병대 정보통신병으로 입대하여 정보통신병과 교육을 수료한 뒤 병생활을 시작합니다. 이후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상병 계급이 되는 시점에 이엠유 제도를 통해 추가 교육과정을 지원할 수 있으며 이천이십육 년 삼월 이엠유 과정을 시작하여 같은 해 팔월 병장으로 전역 후 임기제 부사관으로 임관하게 됩니다. 이 과정은 전문기술 습득과 군 복무 후 안정적인 진로를 설계할 수 있는 체계적인 프로그램입니다. 이엠유 과정은 이엠유 대학과 국방부 간 협약을 통해 직업군인에게 공학교육 및 학사 학위 취득 기회를 제공하는 산업체 위탁교육 형태의 학위 과정입니다. 현재 정보통신병과와 관련된 대학으로는 구미대학교, 경기과학기술대학교, 인하공업전문대학이 있습니다. 이엠유 과정은 학생들이 상병이 되는 십일월에 모집을 시작하며 다음해 삼월부터 본격적으로 진행됩니다. 삼월부터 유월, 구월부터 십이월까지 총 팔 개월간은 온라인 교육이 이루어지며 칠월과 팔월 중 이 주간은 오프라인 교육이 진행됩니다. 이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점은 병장으로 전역할 경우 이엠유 과정에서 자동으로 탈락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엠유 과정은 직업 군인을 대상으로 운영되는 프로그램임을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과정에서 탈락하지 않기 위해서는 반드시 임기제 부사관으로 최소 육 개월 이상 복무해야 한다는 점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임기제 부사관과 일반 부사관의 차이점은 군 내에서도 주목받는 중요한 주제입니다. 첫째, 장기 복무 전환율입니다. 임기제 부사관은 본인이 희망할 경우 백 퍼센트 장기 복무 전환이 가능합니다. 특히 정보통신기술병으로 병장 제대 후 임기제 부사관을 신청할 때 동시에 장기 부사관으로의 전환도 함께 신청할 수 있습니다. 반면 일반 부사관의 장기 복무 전환율은 육십 퍼센트 미만으로 제한적이라는 점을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둘째, 복무기간의 유연성입니다. 임기제 부사관은 개인의 상황에 따라 육 개월에서 사십팔 개월까지 복무기간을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일반 부사관은 의무적으로 사십팔 개월을 복무해야 한다는 점에서 선택의 자유가 제한됩니다. 학생들에게 어떤 선택이 더 적합한지 고민해 볼 필요가 있으며 이러한 차이를 고려해 자신의 미래 계획에 맞는 방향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기준 군 특성화 과정의 혜택은 다양합니다. 군 특성화 학생으로 선발되면 실습지원비 백칠십만 원과 피복비 삼십만 원이 지급되며 임기제 부사관 신청 시 백 퍼센트 장기 복무 전환이 가능합니다. 임관 후에는 영외 거주와 함께 군 호텔, 콘도, 골프장 등 다양한 복지 혜택을 누릴 수 있으며 간부 독신, 숙소 제공 및 영외 출타도 가능합니다. 군복무 중 이엠유 제도를 통해 전문학사 또는 학사 학위를 취득할 수 있고 등록금은 오십 퍼센트 감면되며 추가로 국가장학금과 학습용 노트북이 지원됩니다. 또한 전문학사 학위 취득 후 육군 삼 사관학교 편입을 통해 장교로 진출할 수 있으며 입대 후 십구 년 육 개월 이상 장기 근속 시 연금 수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전역 전에는 국방부와 학교가 주관하는 취업 지원 프로그램을 통해 안정적인 전역 후 진로를 설계할 수 있습니다. 예비군 특성화고 학생들에게는 다양한 혜택이 제공됩니다. 단체 운동복, 단화, 가방이 지급되며 삼 학년 군 특성화 선발 시 가산점이 부여됩니다. 또한 무도 단증 및 각종 자격증 취득을 지원하는 군 특성화 방과 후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군 특성화 전용 체력 단련실과 태권도실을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안보 현장 견학 및 체험학습 기회가 제공되어 학생들의 실질적인 경험을 쌓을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고 있습니다.
예비군 특성화 과정 선발 일정은 십이월 구일 방송 시청일을 시작으로 십이월 십삼일 금요일까지 신청을 받습니다. 이후 십이월 십팔일 오전 열 시에 체력검사를 진행하며 십이월 십구일 면접을 통해 선발 절차를 마칩니다. 최종 예비군 특성화 과정 학생은 십이월 이십삼일에 발표될 예정입니다. 선발 기준표는 체력검사 비율 삼십 퍼센트이며 평가 항목은 윗몸 일으키기, 팔굽혀펴기, 왕복 달리기 세 개 종목을 채점할 예정입니다. 면접 평가의 경우도 비율 삼십 퍼센트이며 출결 사항이 이십 퍼센트의 비중을 차지합니다. 출결의 경우 십이월 십일까지 출결 내용만 반영할 계획입니다. 마지막으로 자격증은 이십 퍼센트 비율로 무도 자격증과 전공 관련 자격증을 각각 십 퍼센트 비율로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군 특성화 학생의 성장 경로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병생활 중 일병이 되는 팔월에서 시월 사이에 일반 부사관으로 신분 전환을 신청할 수 있으며 신분 전환 후에는 상병이 되는 십일월에 부사관 교육대대에 입교하여 부사관 양성을 위한 교육을 받게 됩니다. 수료 후 하사로 군복무를 계속할 수 있으며 이 과정에서 군 특성화 혜택을 유지하고 지원금을 조기에 수령할 수 있습니다. 다만 병 복무기간 동안의 가점은 제공되지 않는 점은 단점으로 고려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학생이 기술병으로 입대하여 병장으로 전역한 후 임기제 부사관으로 육 개월간 복무한 뒤 단기 하사로 지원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 경우 군 특성화 혜택과 지원금을 조기에 수령할 수 있으며 병복무에 대한 가점도 받을 수 있습니다. 다른 다양한 성장 경로에 대해서는 추후 다시 한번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준비하겠습니다. 본교는 기술 인력 양성을 위한 우수한 기술력과 체력을 바탕으로 학생들의 인성교육에 중점을 두어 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최근 아이들의 정신력이 약하다는 이야기를 종종 듣습니다. 하지만 우리 학교의 학생들은 기술력, 체력, 인성, 정신력 모두 고루 갖춘 인재로 성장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지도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오 학년도 예비군 특성화 선발 학부모 설명회를 마치겠습니다. 긴 시간 동안 시청해주신 학부모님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추가적으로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전화나 댓글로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른 시간 안에 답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